삼십 대 중반의 여성으로 저는 현재 딸 하나 아들 하나 낳고 가정을 잘 꾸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되기까지는 몇몇 사건들이 있고 큰 결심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저와 남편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지금의 남편과는 소개팅 연애를 해서 결혼한 케이스로 세 살 차이입니다. 저는 딸 둘 중 둘째로 태어났고 저희 남편은 누나만 다섯 명, 아들 한 명인 집안으로 정말 귀한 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할 때 사실 좀 힘들었습니다. 신우가 다섯 명의 정말 귀한 집안의 아들의 며느리니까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싹싹하면서도 애교가 많은 성격을 가진 덕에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예쁨도 받고 큰 트러블 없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정하고 식만 앞둔 일주일 전 시어머니가 연락이 왔습니다. 결혼 일주일 전은 보통 모든 걸 다 준비 끝내고 마인드 컨트롤만 하는 시기입니다. 아가, 다 너희를 위한 거니까 지금 당장 예약한 결혼식장 취소하고 내가 지금 알려주는 식장으로 결혼식 날짜 또한 바꿔서 예약해라. 알겠지? 정말 중요한 문제니까 당장 취소하고 지금 알려준 곳으로 알려준 날짜로 바꿔. 알았지? 다짜고짜 갑자기 전화해서는 미리 예약한 결혼식장을 취소하고 결혼식 날짜도 다 이미 나왔고 청첩장까지 나왔는데 한 달 뒤에 날짜로 결혼식 날짜를 바꾸고 결혼식장까지 바꾸라는 통보한 시어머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하시는 말씀이겠지 생각하고 취소하지 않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그런데 다시 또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오더니 정말 엄청 큰 화를 냈습니다. 너 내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니? 당장 그 결혼식장 예약한 거 취소하고 날짜도 바꾸라고 했잖니? 아니 어머니, 진짜로 하신 말씀이세요? 그런데 이미 지금 예약을 했고 취소하기에는 너무 촉박한 날짜이고 위약금까지 지불하면서 취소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서요. 얘 봐라. 취소할 이유가 없다니. 우리 아들이 죽게 생겼는데 우리 아들 그날 거기서 결혼하면 두 달 안에 죽는다고 했다. 그러니까 네 남편 살리고 싶으면 당장 바꿔라. 내가 지금의 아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혹시 점 보셨어요? 요즘 누가 점을 믿어요. 그러지 마세요 어머님. 지금 취소하면 결혼식장부터 시작해서 하객들에게 다 다시 알려야 하고 신혼여행은 또 어떡해요. 처음이면 나쁜 거니 미리 예방하고 지키고 피할 수 있는 거 피하면 좋지. 그리고 점 너 무시할 거 못 된다. 당장 바꾸거라. 내 아들 죽는 거 나는 절대 못 본다. 어떤 아들인데 무당 말 안 들어서 죽게 되면 네가 책임질 거야? 정말 황당한 요구였습니다.
남편과 상의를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반응이 나왔어요. 지금의 남편 또한 결혼식을 앞둔 그날 어머니의 말이 맞다라면서 어머니가 찾아가서 중요한 일이나 고민이 있는 것에 대해서 점을 치면 백 퍼센트 맞았다라면서 바꾸자고 했습니다. 사실 저는 점을 믿지 않는 사람 중 하나라서 정말 어이가 없고 말도 안 된다 생각했지만 남편이 죽는다고 하는 말을 이미 들어서 그런지 찝찝하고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위약금을 물고 어머님이 아니 무당이 정해준 결혼 날짜와 함께 지정해준 결혼식장을 예약하고 결혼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당시 다섯 명의 시누이가 제 편을 들어주면서 옳게 엄마 말 듣지 마요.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끝도 없어요. 라고 말씀을 다 똑같이 해주셨습니다. 사실 좀 의아했습니다. 왜 엄마 편이 아닌 내 편일까? 사이가 안 좋아서 왕래를 안 해서 저렇게 반응할까 싶기도 하고 또 제 입장에서 조언을 해주시니 감사하기도 했지만 너무나도 완강하게 주장하는 어머님의 뜻을 꺾을 수 없어서 어머님의 뜻에 따르게 되었습니다. 시골 총구석에 다 무너져 내리게 생긴 결혼식장에서 결혼하게 되었고 저희 친언니의 결혼 날짜와 겹쳐서 저희 집에서는 정말 만족하지 못하는 결혼식 날짜와 장소로 식을 올렸습니다. 그래도 원래 정했던 결혼식장과 그 날짜에 결혼했다고 하면 저희 남편이 죽는다고 하니 한번 참아보자라고 생각하고 어머니와 그 무당 뜻에 따랐습니다. 그 무당 말 때문인 건지 아닌 건지 모르지만 남편과 저는 결혼식 이후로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얘야, 너희 아이 생각은 있니? 내가 점을 봤는데 너희가 아기를 만들어야 할 날짜와 시간을 받아왔으니까 꼭 그때 해라. 알겠느냐? 아니 어머니, 아기 만드는 거 하늘에서 주는 거지 이걸 맞춰서 저희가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얘 봐라, 너 결혼식 날짜 장소 바꿔서 네 남편 살게 된 거 보고도 안 믿냐? 얘가 큰일 난 소리 하네. 당장 내가 문자로 아기 만들 날짜와 시간 보낼 테니까 상의해서 가져. 알겠지? 결혼식 날짜와 장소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 저의 큰 오산이었습니다. 이제는 남편과의 부부관계 날짜와 시간까지도 맞추라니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고 남편도 콧방귀를 끼더니 말도 안 된다면서 시어머니의 말을 잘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달 정도 지난 뒤 저는 임신을 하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알려준 날짜와 시간이 아닌 때에 관계를 했는데 임신이 된 것이었습니다. 임신 소식을 알리면 시어머니가 기뻐하실 것 같아서 남편과 함께 찾아가서 임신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무언가 적힌 종이를 꺼내더니 다짜고짜 화를 내셨습니다.
아니, 내가 정해준 날짜와 시간에 관계한 거 맞니? 계산이 안 맞는데. 지금 임신한 이 아이는 건강하지 못할 것이야. 아들, 그리고 아가. 내 말을 정말 들어야만 한다. 우리를 계속 보호해준 그 무당이 정해준 날짜가 아니면 건강한 아이가 아니라고 했단 말이다. 어머니, 그만하세요. 어느 정도 어머니 뜻에 맞춰줄 때도 있었지만 아닌 경우도 있어요. 제발 이제 점점 그만 보세요. 남편도 새 생명 앞에서는 시어머니의 반응이 아니다 싶었는지 처음으로 아들로서 어머니에게 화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작은 다툼이 있고 저희는 집으로 돌아와서 생활하는데 저는 내내 시어머니에게 남편이 한 소리 한 모습이 마음에 걸려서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리고 찾아가서 위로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마침 시어머님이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어머님, 안 그래도 제가 찾아뵈려고 했는데 이렇게 오시니 좋네요. 니네 침실 어디니? 집에 와서는 다짜고짜 침실을 찾으셨습니다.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어머님은 부적을 들고 침실 안으로 들어가 침대 밑에 부적을 붙이셨습니다. 그 아이 절대 임신하면 안 된다니까. 니네가 결국 가지게 되어서 내가 그 무당 찾아갔더니 이 부적으로 보호를 해줘야 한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침대 밑에 붙인 부적을 절대 떼지 말고 너는 꼭 저기서만 꼭 자거라. 알겠지? 아니 어머니, 왜 이렇게 무당을 맹신하세요? 저희 너무 힘들어요. 네가 지금 세상을 덜 살고 몰라서 그래. 그 무당말만 들었어도 너희 시아버지는 죽지 않았다. 네 시아버지 크니까 우리 애들 아빠처럼 저 세상 빨리 보내고 싶은 거 아니면 내 말 들어. 시어머니는 삼십 대 후반에 남편과 사별하셨습니다. 이전에도 시어머니는 무당말을 잘 믿었고 반면에 무당말을 잘 듣지 않았던 시아버지는 시어머니가 무당말을 듣고 계속해서 나가지 말라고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나간 날 사고로 그 자리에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시어머니는 무당의 말을 더 굳게 믿게 되고 더 맹신하게 된 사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지나친 집착이 돼버린 시어머니의 무당 맹신은 저희 부부의 생활과 관계에 있어서 불편함을 주고 있었습니다. 물론 시어머니가 남편과 일찍 사별하고 나서 그 상처 속에 계속 갇혀있고 무당의 말을 들었더라면 안 그랬을 텐데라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이 세상의 고난과 안 좋은 일을 무당의 말로 다 막을 수 있다라면 불행은 없겠죠. 하지만 세상이 다 그렇지만 않다. 무당의 말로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저는 시어머니의 이런 행동을 막아야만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남편과 많은 이야기를 해야 했습니다. 홀어머니를 매몰차게 차낼 남편이 아니기에 시어머니의 무당맹신의 사건이 있을 때마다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멈추시겠지라고 생각하며 지내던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일이 터졌습니다.
새 생명을 품고 있던 저는 혼자 점심을 먹다가 갑자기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아이의 심정지, 사 개월 정도 품고 지낸 새 생명의 아이가 이렇게 저희 부부의 품을 떠났습니다. 유산의 슬픔과 아픔을 이겨내지 못하고 누워서 지내고 있던 때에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내심 시어머니 위로를 기다렸던 저는 시어머니가 반가웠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오시더니 제가 누워있는 침대 밑을 보시면서 무언가 찾으셨습니다. 어딨어? 내가 저번에 붙여준 거 어딨어? 네? 뭘 말씀이세요, 어머니? 얘 봐라. 내가 오백만 원이나 들여서 부적 가지고 와서 네 침대 밑에 붙여줬잖아. 네가 처음부터 내가 알려준 날짜에 관계를 가지고 애를 가졌으면 이렇게 돈 나갈 일도 없고 애가 잘못될 일도 없었을 거 아니냐. 그 부적 쓴 돈도 날리고 애도 날리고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거니? 아니 어머니, 부적을 그렇게 큰 돈을 주고 쓰셨어요? 그리고 그 부적 때문에 지금 저희 아이가 잘못됐다고 믿는 거세요? 아직도 얘가 정신을 못 차렸다 못 차렸어. 시어머니는 위로는커녕 오자마자 부적을 찾고 답답한 말을 표현하고 가버리셨습니다. 순간 시어머니가 말한 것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정말 그 부적을 붙이고 있었더라면 우리 아기가 떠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후회의 감정도 밀려오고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시아버지가 시어머니의 말을 듣지 않아서 돌아가신 것처럼 우리 아가도 내가 말을 듣지 않아서 이렇게 떠나게 된 것일까? 정말 슬픈 시간들이 밀려왔습니다. 남편 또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부터라도 어머니 말 좀 들어보자. 아무래도 맞는 것 같아. 우리 아기도 어머니 말 들었더라면 지킬 수 있었을 것 같아. 그래 여보, 어머니 말을 한번 들어보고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우리도 속상하지만 어머님도 속상하실 거야. 저희 부부는 유산의 슬픔을 서로 위로하면서 또한 어머님의 답답함과 속상함을 이해해보려 노력하고 또 어머님의 무단맹신을 어느 정도 참고 해보고 믿어보기로 다짐을 하였습니다. 삼 개월의 시간이 흐른 뒤 시어머님이 반찬을 해오시면서 쪽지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번에 꼭 지켜라 알겠지? 그리고 이것도 받아라. 이게 뭐예요 어머님? 아, 합방 날짜랑 시간인 거죠? 근데 이건 또 뭐인지. 합방 날짜랑 시간 꼭 지키고 이건 그 무당한테 어렵게 구한 팬티랑 관계 전에 이불 밑에 넣고 해야 하는 볏짚 인형이다. 이렇게 해야 저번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니까 꼭 지켜. 알았지? 알겠어요, 어머님.
솔직히 내키지 않는 미신 같은 말들과 날짜 행동이었지만 유산의 아픔과 함께 시어머님의 무당말을 한번 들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믿어야 본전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한 번은 믿어보자라는 심정으로 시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날짜와 시간 그리고 볏짚 인형을 이불 밑에 넣고 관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임신이 되었고 건강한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무당의 말과 방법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저희는 그렇게 건강한 딸아이를 출산하고 힘들지만 행복한 육아를 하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가, 저번에 무당이 정해진 이름이 별로더라. 들어보니까 아기 이름을 안 바꾸면 정말 큰일 난다고 하더라. 팔자가 사납고 평생 살 때 좋지 않다고 하니까 바꿔라 당장. 이번에 내가 무당이랑 같이 뽑아본 이름이다. 목록이 여러 개 있지만 나랑 무당이 정한 것은 이 첫 번째, 두 번째니까 오늘 밤까지 정해서 이번 주 내로 변경 신청해라. 갑자기 찾아오셔서 호적에 이미 저번에 무당과 시어머니가 정해준 아이의 이름을 또 바꾸라고 통보를 하셨습니다. 사실 이름을 바꾸라고 말하기 전에도 출산하기 전까지 그리고 출산 후부터 아이 호적 올리는 날, 이름, 그리고 출산일, 아기가 밖에 처음 나가야 하는 날짜와 함께 정말 사소한 것부터 무당에게 다 물어보고 저희에게 지키라고 통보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이날은 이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수긍하고 어느 정도 참는 건 이해는 되지만 이제 손녀에게까지 이런 식으로 무단맹신의 행동과 말을 강요하게 된다면 큰일 날 것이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시어머니에게 설명을 하면서 이제 그만하시라고 했습니다. 저도 어디서 이런 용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자식을 위한 사랑의 힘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저도 어느 정도 어머님과 그 무당분의 말을 들어보고 참고도 해봤지만 아닐 때도 많았고 피곤하고 불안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얘가 또 살만하니까 이러네. 가만 보니까 우리 집안에 네가 들어와서 자꾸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다. 아무래도 그 무당 말이 맞는 것 같아. 그 무당이 그러더라. 네가 우리 집안에 잘못 들어왔다고. 우리 서방 데려간 귀신처럼 우리 아들 데려갈 수도 있다고 하더니만 맞네 맞아. 어머니, 그 무당한테 바친 돈 이제 감당 안 돼요. 저희도 그만하세요. 어머님은 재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 편이었지만 최근에는 손녀딸 사랑으로 무당에서 점을 치고 부적을 쓰느라 돈을 많이 사용하시고 남편에게 얼마씩 타서는 계속 점치면서 부적을 사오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또한 그 금액을 감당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남편이 다행히도 저와 의견이 같았습니다. 우리 엄마 진짜 점점 무당에 미쳐가는 것 같고 이러다가 우리 가정도 문제가 생기겠어. 안 되겠어. 내가 결판을 지어야지.
남편은 고맙게도 시어머니의 무당맹신을 병적으로 바라봐 주었고 아니다 싶어서 어머님과 결단을 내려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물론 저와 같이 갔습니다. 그런데 마침 시누이 다섯 명도 함께 와주셨어요. 아니, 처녀 때문에 우리 새끼들이 지금 다 마음이 편하고 나를 적대시하며 찾아왔네. 찾아왔어. 아이고 내 팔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여자가 집안에 잘 들어와야 한다더니 이 여우년이 우리 집안 다 사이를 갈라놓고 내 인생을 망쳐놓는다고 하더니 맞네 맞아. 아이고야. 엄마, 이제 그만해 진짜로. 내가 이혼하게 된 것도 무당이 점쳐준 날짜가 아니어서가 아니야. 엄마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무당의 조언을 갖다 대고 강요해서 질려서 내가 이 서방이랑 갈라서게 된 거지. 그래요 엄마, 그만해요 진짜. 올케랑 우리 동생도 이혼하게 만들 거예요? 저 여우년 때문에 우리 아가들이 나를 다 공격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들 선택해. 저 여우년이야 아니면 이 불쌍한 홀어머니냐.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키웠는데. 한순간에 제가 어느 한 집안을 망친 여자가 되었고 시어머니는 자신이냐 아니면 저냐의 선택의 상황을 남편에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신뢰가 있었지만 순간 또 그 선택의 순간에 있어서 떨렸습니다. 엄마, 젊은 시절에 홀로 되셔서 키워주시고 감사했지만 저도 이제 성인이고 한 가정의 가장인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발 이제 그만하세요. 저는 지금의 와이프와 함께 저희 둘의 힘으로 행복한 가정을 꾸려보도록 노력할 테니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 엄마 때문에 내 인생 망가지게 생겼어요. 엄마, 이제 그만. 마음속 아빠도 보내드리고 삶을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이제 그만해요. 완벽한 삶이 어딨어요. 엄마의 통제 속에 우리가 이렇게 나약하게 되었잖아요. 제발 그만해요. 아이고 아이고 내 팔자야. 저 여우년, 저 여우년, 저 여우년이 우리 자식들이 나를 공격하게 만드네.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저년을 내가 죽여야 해. 무당 말대로 인형 만들어서 꽂아서 기를 다 빼놨어야 하는데 내 인연. 시어머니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저에게 달려들며 폭력까지 가하려 했습니다. 말리는 시누이의 곁에서 컵에 있던 물을 저의 얼굴에 뿌리고 집에 모아두신 부적과 소금을 제 몸에 뿌리면서 분을 표출하다가 주저앉았습니다. 저에 대한 분노와 함께 자식들의 옳은 말에 있어서 한순간에 본인의 삶이 무너져 내린 듯한 상실감이 밀려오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의 올바른 판단이 자신의 편이 아니라는 배신감, 한바탕 큰 소동에 몰아붙인 틈에서 정말 다행히도 그 소동 속에서 남편과 시누이는 보통의 시댁의 시처럼 저를 남처럼 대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하여서 올바른 상황 대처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감사한 분들이며 감사한 남편입니다.
이제야 왜 시누이가 처음에 결혼식 날짜와 장소를 바꾸라는 요구가 있었을 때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 당시에는 왜 저럴까 시누이가 이상해 보였던 제가 참 어렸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어리석게도 시누이가 엄마 말 안 듣고 이혼한 것처럼 보였던, 그리고 그렇게 판단했던 제가 참 부끄러웠습니다. 이후로 두세 차례 정도 어머님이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 소금을 뿌리고 현관 앞에 부적도 붙이고 했지만 절대 마음을 흔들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분별하며 상황 대응을 해준 저희 남편과 시누이 다섯 명 덕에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어려움 끝에 현재 토끼 같은 딸, 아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마음 한편에는 시어머니가 홀로 계신 것이 안타깝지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저희 가족은 알고 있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삶 속에서 어려움과 불행이 다 안 좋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성장할 수 있기에 저희 가족은 불행과 어려움을 무서워하지 않고 애써 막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저희는 하루를 저희의 힘으로 잘 이겨내보려 서로 으쌰으쌰하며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정말 고마운 시누이와 든든한 저희 편인 남편을 만나 어려움을 넘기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삶의 어려움과 불확실성이 있어서 막으려고만 하지 마시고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힘을 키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